안녕하세요, MTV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더블킥 엔터테인먼트 소속 작곡팀 텐조와 타스코입니다. 반갑습니다.
더블킥 엔터테인먼트는 지금 생긴 지는 2년 정도 됐고요. 그다음에 소속 작곡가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일단 저희 텐조와 타스코 이외에 제일 메인 프로듀서인 이단옆차기가 있고, 그다음에 저희 텐조와 타스코가 있고, 그다음에 세이온이라는 작곡가가 있고, 또 이제 작사가로 데이빗 킴 등이 있고, 이렇게 해서 총 엔지니어까지 저희가 여기서 한 10명 정도 같이 맨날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슈가 됐던 건 일단
최근에는 걸스데이 Something 이단옆차기 사장님이 만들었던, 이단옆차기가 만들었던 Something이라는 곡이 있고요.
리쌍의 눈물, 그다음 이단옆차기 프로젝트로 했던 눈물, 그 다음에 저희가 했던 향수, 라는 이제 K.WIL 노을이 했던 향수 등이 있고, 그 다음에 APINK, 그 다음에 K.WIL의 촌스럽게 왜이래 또 저희랑 다 같이 작업을 했고, 작년 하반기, 올해 상반기에서 터진 곡만 한 13곡 정도 있습니다. 처음에 텐조와 타스코라는 이름이 생긴 지는요, 한 1년 좀 안 됐고요. 생긴 지 원래는 형이랑 저랑 알고 지낸 지가 10년 정도 됐거든요. 처음 만난 게 같이 공연을 하기 위해서 어디 이제 공연 밴드랑 같이 만난 자리에서 같이 이제 서로 구면이 있다가 이제 같이 공연을 하면서 알고 지냈던 음악적 그 시작이 지금의 텐조와 타스코가 있게끔 만들어졌던.
따로따로 활동을 하다가 각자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같이 하게 된 거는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이제 같은 사무실에 있긴 있었는데 각자 또 맡은 쪽이 있어서 이제 따로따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합친 지는 이제 한 1년 정도 좀 넘었죠.
네. 텐조와 타스코의 이름으로 시작돼서 발매됐던 곡은 제일 첫 번째가 K.WIL의 촌스럽게 왜 이래가 저희 이름으로 대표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단옆차기 프로젝트 앨범 네 번째 앨범에 향수라는 곡, K.WIL과 노을이 같이 이제 피처링을 해줬던 곡이 있고요. 그 다음에 APINK, 얼마 전에 나왔던 APINK의 Good Morning Baby라는 노래, 저희가 해서 순차적으로 계속 지금 나올 곡들이 좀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원래 각자 따로 작곡가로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뭐 찍고 이렇게 분담인 건 확실하게는 없긴 한데, 이 친구는 이제 화성적인 거 건반이나 좀 악기적인 거를 잘 하기 때문에 그 전에 저희가 작업을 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할 건지 기본을 잡을 때 잡아놓고 제가 거의 이제 리듬적인 거는 많이 작업을 하는 편이고요. 이 친구 그 위에다가 이제 소스를 얹는다든지 그런 건 하는 거는 이제 이 친구가 많이 하는 편이죠.
일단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혼자 작업하면, 사람이란 게 혼자 작업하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에 있어서 객관적인 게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둘이 했을 때는 냉정하게 평가를 하고 냉정하게 아닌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서 서로 오히려 돌아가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서로 냉정하게 딱 객관적일 수 있는, 음악 자체가 객관적이고 대중들한테 귀에 감길 수 있는 부분들을 서로 딱 이렇게 맞게 <laughs> 냉정하게, 예, 말이 좀 이상한데
굉장히 냉정하게 판단을 하는 편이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타 치는 세션 하는 분 중에 정수환 씨라고 있어요. 수환이 같은 경우에는 저랑 또 고등학교 동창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근래에 만나기는 요 근래에 만났는데 그 친구도 세션 쪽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다가 제가 소식을 듣고 이제 연락을 해서 다시 만난 케이스인데 기타를 또 너무 잘 치고 유명해가지고 여러 분들이 되게 세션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수환이랑 기타 뭐 세션 하는 건 거의 뭐 수환이나 또 고태영 씨라고 기타 치는 또 같은 나이가 다 같아요, 이 세 명이. 그래서 또 각자 활동을 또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근래에 저희가 작업하는 것들은 다 그 친구들이랑 작업을 하는데 작업을 할 때마다 되게, 되게 만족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 되게 방송을 많이 틀면 자주 나오시는 분인데 김명기 씨라고, 보컬 김명기 씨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색소폰 부시는 김명기 씨라고 있는데 또 텐조와 타스코의 인연을 만들어주신 분이기도 해요. 처음에 공연을 같이 할 때 형이랑 먼저 친해진 게 아니라 그 김명기 씨랑 분이랑 친해져서 유대관계를 쭉 이어오는 계기가 돼서 그 형을 통해서 오히려 지금의 텐조 형과의 인연이 더 깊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죠. 명기가 중간에 있는 거죠.
네.
명기도 제 친구고 또 친한 동생이고 해서 중간에 저희를 이제 이어주는 역할을.
네. 네. 네, 너무 지금 잘 되고 열심히 하고 있고 이제 색소폰도 너무 잘 불고 해서 참 보기 좋고 요즘에 행복합니다.
TV만 틀면 나오죠. 불후의 명곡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고.
불후의 명곡, 나가수 이런 데서 세션을 다 해서 참 보기 좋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클래시컬한 음악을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이어서 대중도 대중가요긴 하겠지만 약간 스케일 크고 약간 뮤지컬스럽고 드라마틱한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가수 중에 더원 씨랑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예. 왜냐면 무대에 섰을 때 약간 프로케스트라 느낌의 그런, 아니면 또 콰이어 같은 느낌의 그런 음악을 해서 다이나믹을 줬을 때 그거에 대한 감동을 듣는 사람이 아니라 제가 작업을 하면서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되게 그런 보컬리스트는. 그래서 꼭 더원 씨랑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좀 다르긴 한데 근래 많이 나오는 래퍼 중에 로꼬라고 얼마 전에 앨범이 나왔었죠. 그 랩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스타일대로. 그러니까 여기 저희 회사에도 랩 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랩곡을 좀 많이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톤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같이 뭐 제 주고 싶은 분이기도 하고 또 노래하시는 분 중에 크러쉬라고 요새 되게 많이 하시는 분, 얼굴도 몰라요 저는. 근데 목소리만 들었는데 노래 너무 잘하시는 것 같고 또 되게 맛깔나게 노래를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한번 하면 좋지 않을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가끔 했었죠.